에헴.
대왕 마마납시오.
오늘은 활이 쏘고 싶구나.
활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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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이요.
활, 활, 이거 임마! 이놈을 죽여라!
야, 잠시만요. 아, 받음이 그디 같아도.
이놈은 여기서 자고, 이놈은 여기서 자고. 왕이 정해주는 거지.
그렇지. 여긴 추워.
그것도 괜찮아.
여긴 좀 추워. 아유, 들어가십시오. 침소에.
아유, 내 침을 우선 풀어볼까?
침소에 드시지요.
전하, 이쪽이옵니다. 예.
아유, 여기 침구류가.
아이고.
아이고, 어떤 놈이 아까 어떤 놈이 왕의 침소에 누워 있어가지고.
누군가 왕의 침소에 누운 듯하옵니다.
어떤 놈이냐?
너다 이놈아, 너.
이놈들이 감히 전하보다 키를 높이 서 있사옵니다.
약간 기억이 있다.
제가요?
화장실을 내가 쓰려고 갔었는데 오줌도 누지 말라고 싱가포르인.
맞습니다요.
전하, 저를 죽여주시옵소서.
맞습니다요.
우선 너 나가 있어.
나가 있어라.
일단 나가 있어라, 이놈아.
꼴도 보기 싫어.
나가 있어라, 이놈아.
꼴도 보기 싫어.
예전에 안 좋은 추억이 있다.
나가 있어.
문도 잠그고 있었습니다.
마마, 그 저녁 만찬은 뭘로 준비를 할깝쇼?
한정식이 검색을 해보거라.
한정식으로
한정식을 준비하랍신다.
이미 예약했습니다.
누가 예약했느냐?
제가 한정식으로다가 이미 예약했습니다.
오. 김치찌개 뭐 이런 거, 된장찌개 이런 거 먹고 싶구나.
없다.
고기 쪽인데 있게 만들겠습니다. 있게 만들겠습니다.
전하, 저는 오늘부터 이름을 한정식으로 바꿔 싸웁니다.
뻥치지 마라.
아니 저렇게 재미없는 <laughs> 저렇게
더 밖으로 나가 있겠사옵니다, 전하.
내 이름을 한정식으로 바꿔. 와, 일반 아저씨도 안 하는 저런.
어떻게 100만 뷰가 넘지?
아,
전하 가시지요.
우선 가서
식당으로 매시겠습니다요.
와, 여기 어디야? 형이 예약했어요?
예. 한정식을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정확하게 한정식집.
아,
궁중 비빔밥.
요거는 마음에 드는구나.
여기입니다.
주상 전환합시오.
주상전환합시오.
좋았다. 문 여는 모습.
아, 예.
솔선 좋았다.
주상전환합시오.
전하.
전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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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자, 저 테이블을 잡거라. 이렇게 돌려라. 아, 혼자 드셔야지, 그걸.
그렇지.
혼자 드셔야지.
그렇지.
아니, 어떻게 겸상을 하려고 지금.
앉으시죠, 마지막 광채.
앉으시옵소서.
자.
아유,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이렇게 받아도 돼?
전하.
게임 한번 잘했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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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와.
전하.
너 자리다 이놈아.
이놈이 뭔데 네가.
전하 사셨습니까?
아, 예. 아, 예.
아이.
여기 수라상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여기 수라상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그죠? 저희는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 여기 먼저 수라상 먼저.
임금님이 주시는 수라상이 있구나.
수라상 1인분 먼저 부탁드립니다. 예.
그러면 저희는 그 수라상 말고 이제 나중에 석류상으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차는 어떤 메뉴가 나오는 기냐?
아, 수라상에는 이 전국 팔도에서 나오는 귀한 제철 음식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요. 아, 드디어.
어이구, 아이고.
숭늉을 먼저 잡수세요.
이게 뭐지요?
임금님이 숭늉을 먹었으니까.
여기에 예.
네, 옛날에 숭늉 먹죠. 가마솥에 숭늉.
아, 숭늉을 먹어.
가마솥에 숭늉.
이게 약간 좀 장을 녹이는 그런 효과가.
전하, 혹시나 이 숭늉에 누군가 독을 탔을지도 모르기에 기미상궁으로서 기미를 해보겠사옵니다.
기미를. 4시 전? 4시 전?
다 먹었네 이 녀석이.
아주 안전하옵니다.
아,
예.
전하, 보통 이 독을 뿌릴 때는 여기다가 둘레에 넣는 경우가 있사옵니다. 제가 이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어떠냐?
안전하냐?
전하, 이놈이 먹으면서 독을 여기다 껴놨다가 뱉을 수도 있습니다.
안전하냐? 아,
제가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아주 똑똑하구만.
어떠냐?
아니, 잘 모르겠는데.
클래식, 클래식. 클래식이야, 클래식.
기본. 아, 멀쩡합니다.
예, 멀쩡합니다. 예, 그럼 이제
그렇지. 다 부어드려라.
다 부어드라. 이건 내가 볼 때 침이다. <laughs> 이거는 숭늉이 아니고.
역시 우리 충신들밖에 없구나.
오, 산의 진미가 들어오는구나. 오, 산삼이로구나.
전하, 청나라 사신이 보내온 진상품이옵니다.
이건 뭐냐?
이거는 뭐예요? 뭐예요?
현미동충하초.
동추.
동충하초.
동충하초,
동충하초,
동충하초, 동충하초, 동충하초.
동충하초, 동충하초, 동충하초.
동충하초,
이번에 또 그 전하의 그 입맛이 떨어진 것 같아서 장금이라는 아이를 새로 예, 예. 아, 이분은 아니시고요.
아, 왜 아니야?
예.
장금이 엄마.
아, 장금이, 장금이 어머니.
엄마. 어머니.
장금's mother.
이거는 연장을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이거는 수저를 준비해야겠구나. 기미를 하려면.
난 언제 먹느냐?
아, 독이 다 빠진 후에 드시지요.
기다리시지요.
전하, 요것이 천년 묵은 산삼이옵니다. 어휴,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왜 그러냐?
독이 없습니다.
다행이다.
독이 없습니다.
이건 제가 한번.
괜찮아?
역시 독이 있사옵니다.
근데 왜 더 먹냐?
에이, 임금님 밥상에다가 밥풀을 띄워?
이거 좀 떠서 독이 이 조개국에 들어갔사옵니다. 역시 적을 씹어.
뭐가 있었냐?
안 돼! 에이, 이건 반칙이지. 에이.
자,
예.
연근.
아유, 우리 상자.
우리 상?
위치로. 위치로. 아니, 이건 수라상에 나왔던.
네.
이건 수라상에 나왔던 건데.
수라상에 나오는 음식이.
아니, 똑같은데 수라상하고? 야, 요거는 수라상에 안 나왔었는데.
메인이다, 메인. 메인이야.
예, 수라상에는 없는 겁니다.
저희는 무슨 상? 엄마 밥상이에요? 저는 무슨 상이죠?
요거는 밑에 하인들이 먹는 음식이에요.
이게 하인들이에요?
이게 하인들이
착한 임금님은 신하들한테 잘해요.
임금님 상보다 훨씬 좋다.
뭐가 대하, 대하,
와,
대야.
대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하.
대하 드라마.
우와!
야,
엄청 크다.
이야.
맛있겠다.
우와.
자, 너무 좋습니다. 사실 해외 촬영 때는 이런 밥상은 상상도 못 하거든요.
야,
국내 여행에 또 맛이 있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요, 맞아요.
그 어느 하나 우리 입에 안 맞는 게 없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너 그거 먹을 줄 알아? 이런 얘기도 필요 없고.
또 전하까지 계시니 이 얼마나 행복한
예,
이 모든 게
밥상이요.
맞습니다.
전하의 은덕이시옵니다.
맞사옵니다. 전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망극합니다.
그래, 내가 너희들 먹는 걸 다 지켜봤노라. 내 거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더라. 그래서 한 명은 못 먹게. 내가 그 자리로 가겠노라. 내 걸 먹다니. 즐기는 걸 다 지켜봤노라. 그리고 그자가 추운 곳에서
어진 임금님.
아, 그 거실.
자게 될 것이다.
거실이 춥던데요.
어떤 식탐이 많은 놈이 있은 줄로 아래요.
제가 그 자리로 가겠습니다. 제가 그 자리로 가겠습니다. 이리 오시죠. 이리 오시죠.
이 자리에 앉으면 그 거실로 가는 건데.
제가 걸로 가겠습니다. 임금님이 이렇게 못 드시는 건 못 참겠습니다. 일로 앉으시죠. 저는 못 참겠습니다. 진짜 못 참겠습니다.
오, 고맙구나.
저런
오, 고맙구나. 완전 충신이 있었네.
이야.
간신배들 가고 겸상을 하시다니요.
어서 오시오.
어휴, 전하와 이렇게 같이 식사를 할 수 있게 돼서 영광이옵니다.
다 같이 먹어야 재밌지 않겠소.
영광입니다.
자, 전하, 제가 이것 좀 아니면 또.
제가 못 드신 것 같았어요.
아까 제가 전하 이 잡채를 좀 드시지요.
아이고,
아까 제가
아주 맛난 걸로 알아요. 잡채가 너무 먹고 싶었다.
전하, 이거.
고맙소 장대신.
맛있다.
야, 저 갈비는 진짜 탐이 납니다. 예.
너무 맛있다.
전하,
와, 와, 알이 꽉 찼구나.
알이 꽉 찬 대하이옵니다.
와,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저는 동충하자 주세요. 저는 동충하자 주세요. 동충하자, 동충하자 주세요. 동충하자.
이거 맛있어, 동충하초.
고맙습니다. 그래도
이거 맛있어, 동충하초.
고맙습니다. 그래도. 사실 외로웠거든요. 손을 잡아주시길래, 손을 내밀어 주시길래 아까의 기억까지 짧은 시간에 역시 아까 한 팀이라 다르다 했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 본격적인 식사가 있습니다.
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어? 호호 호호호.
어?
호호호.
왕의 식사가 남았네.
호호호.
먹고 옛날에 진시 황제만 먹던 황제살입니다.
황제.
홀골 황자 나라 국자 임금님 황제살입니다.
그럼 황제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황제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럼 이리 오거라. 황제가 먹어야 된다고 하지 않느냐? 네 자리로 돌아가거라.
얼른 썩 꺼져라.
우와. 아, 그런 경우도 있었군요.
네 자리로 돌아가거라.
제 자리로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예, 예. 아, 어디 가나 다 뜯어먹은 갈비뼈만. 네가 다 뜯어먹었냐, 이놈아?
아, 아닙니다.
어? 좋은 음식 먹으니까 좋냐, 이놈아?
아, 아주 그냥 든든합니다.
야, 산의 진미가 있네, 진짜. 어? 역시 임금님이 살았던 곳이라 어? 뭔가 맛도 있는데 느낌이 있다.
밥이 아주 이쁘게 생겼네.
황제살이면 황태살인 건가?
황제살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김에 이렇게 싸 먹으면 돼요?
네네네.
네.
밥이
사장님.
이 비빔밥에 이거 싸 먹으니까 맛있어.
어우. 나 오늘 엄청나게 먹을 것이다.
맛있어.
잘 왔다, 잘 왔어.
맛들이 다 깔끔해.
맞아, 전체적으로.
그 어머님의 손맛이 느껴져.
이게 먹으면서 뭔가 대접받는 느낌이랄까? 식당인데?
동동주가 생각나는구나.
바로 대령하겠사옵니다. 예.
이건 하나 드릴까요?
예. 좁쌀 동동주로 하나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전하게 올려라.
전하. 동동주입니다, 전하.
저건 기밀을 안 하냐?
배부르다.
전하, 건배사 한번.
건배사를 해주시옵소서, 전하.
너희들 덕분에 너무 편안하게 맛있게 먹고 또 행복한 저녁이 되었니라. 우리의 전통주니까 다 같이 독박 투어하면 지화자 하겠노라.
예, 전하.
예.
너무 일반인 멘트 아닙니까? 너무 일반인 멘트 아닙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놈을 당장 끌어내라!
얼마나 좋아서 독박투어 해주시지요.
저는 감동했사옵니다.
역시
지화자라는 표현만큼 좋은 표현은 없사옵니다.
이 새치어가 문제네.
일반인 건배사 하겠노라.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재밌는데요.
전하가 비셨다.
독박 투어 지화자!
지화자, 지화자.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오, 야, 이거는 술이라고 느껴지지가 않을 정도로
구수하다. 엄청 깔끔하네.
나 솔직히 약간 식혜 먹는 느낌이었어.
맞아.
어?
맞아.
어.
아우, 잘 먹었다. 와, 근래 먹은 밥상 중에서 제일 포식했네.
어.
너무 맛있어.
진수성찬이었다, 정확하게.
이제 슬슬 긴장할 때가 왔어.
그럼
가격이 얼마야? 가격부터 알고 하면 안 돼?
아, 가격은 사실 수라상이 4만 원이니까 뭐 20에서 34입니다.
가격이 수라상 메뉴가 4만 원, 우리 아래 것들이 먹은 메뉴가 두당 5만 원, 우리 아래 것들이 먹은 메뉴가 두당 5만 원.
아, 그걸 얘기하시네요. 어?
이게 더 비싸? 아, 새우가 나왔구나, 아래 것들은.
이게 너무 짱이네.
새우와 육회가 나오지 않았어.
아, 신기하다.
역시 착한 주군을 만나서 신기하다로 끝나는 거요.
맞아요. 원래였으면 우리는 벌써 동동주를 얼굴에 뿌렸을 텐데.
자, 그럼 맛있는 저녁 만찬을 드신 것도 계산을 해야 되니 제가 놀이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요.
아,
이제 다들 식사들 하셨으니까 이제 냅킨 한 장씩 뽑아서 입들 닦고 뭐 이렇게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마침 닦을 예정입니다.
제가 이 냅킨 뚜껑을 열고 나서 몇 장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표시를 하겠습니다.
오호.
표시를 하고 뽑는 사람이 독박자가 되는데 순서로 돌아가면은 뭐 내가 또 몇 번째인지 또 예상을 했다 뭐 했다 이런 헛소리들이 나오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한 번도 안 뽑을 수도 있다는 거.
오, 이건 가위바위보도 또 잘해야 되네.
나 요즘 가위바위보 늘었어.
자, 그러면 제가 가위바위보를 외칠까요? 목 아프시니까.
좋습니다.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처음은 상관없다.
가위바위보. 아, 여유 있게 입 좀 닦겠습니다.
처음은 상관없네.
마침 입을 닦아야 되거든요. 입 좀 닦겠습니다.
나도 입은 닦고 싶다.
나도 가위바위보 한번 져야 되겠네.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입
입을 닦고 싶어서.
아, 입을 닦아야죠.
계속 보만 냈어.
아, 일부러 닦으려고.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준아!
전하!
준아! 괜찮사옵니다. 저를 믿으시옵소서. 괜찮사옵니다. 저를 믿으시옵소서.
전하, 잘 먹었사옵니다.
전하, 잘 먹었사옵니다.
그 누구도 전하를 대신할 사람이 없단 말이오.
제가 대신해서 독박자.
네가 독박자. 네가 독박자. 네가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돈 내자.
아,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네. 잘 먹었습니다.
얼마인지요?
25만 양입니다.
아,
25만 냥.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 정도 한정식이면 한 4, 50 나올 줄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BTV.